안녕하십니까. 에이치엘 포 씨브이지입니다. 오늘은 안드로이드 버전 십에서 No Rooting Phone Screen to Auto 안오미 설치 방법이 되겠습니다. 먼저 폰 개발자 설정 작업을 진행합니다. 설정에서 휴대전화 정보, 소프트웨어 정보, 빌드 번호 일곱 번 클릭해 주십니다. 그러면은 개발자 모드를 켰습니다. 나왔죠? 여기서 뒤로 가기 두 번요. 한 번, 두 번. 휴대전화 정보 밑에 개발자 옵션이 보입니다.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디버깅 항목에 유에스비 디버깅이 보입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활성화해 주십니다. 유에스비 디버깅을 허용하시겠습니까? 나왔죠? 여기서 확인. 그러면은 유에스비 디버깅 활성화가 이상 없이 실행이 된 겁니다. 다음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본인 계정 로그인 업데이트 항목이 있는가 확인합니다. 본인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아이콘 클릭합니다. 웹 및 기기관리, 여기에 업데이트 있음 있죠? 업데이트 한 개가 대기 중이죠? 이 업데이트 항목이 있으면은 전부 다 업데이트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어떤 업데이트가 있는지 확인해 보죠. 안드로이드 오토가 있네요. 뒤로 가기 해서 모두 업데이트 시켜줍니다. 업데이트 완료됐습니다. 업데이트 확인. 뒤로 가서 보면은 모든 앱이 최신 버전임, 방금 업-, 마지막으로 업데이트됨 되어 있고, 이제 업데이트 할 사항이 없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모든 앱이 최신 버전으로 만들어야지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이상 없이 실시가 됩니다. 뒤로 가게 합니다. 검색. 이제 네 개의 어플리케이션을 설치를 해야지만이 안오미가 가능합니다. 먼저 안드로이드 오토 설치입니다. 방금 안드로이드 오토 설치됐죠? 또 다시 안드로이드 오토가 안드로이드 오토 있죠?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아까 업데이트 사항이 있었죠? 여기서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 제거가 있습니다. 제거가 있으면은 최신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여기에 업데이트라고 또 있어요. 그러면은 업데이트 시켜주시면 됩니다. 방금 우리가 업데이트 했기 때문에 여기는 없습니다. 제거는 최신 버전이 업데이트 된 겁니다. 그러면은 다시 뒤로 갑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는 업데이트 됐고요. 다음 카카오 내비입니다. 카카오 내비 나오죠? 클릭해서 설치해 줍니다. 설치가 되었습니다. 열기에서 설정을 해 주십시오. 본인이 카카오 내비를 사용하시면은 여기 카카오톡으로 시작하기 클릭해서 계속 설정을 해 주시면 되시고요. 사용 안 하시면은 홈 버튼 하십시오. 다시 검색창으로 갑니다. 영어로 바꾸고 Shortcut Maker입니다. 그러면 여기 두 번째 Shortcut Maker 있죠? 클릭해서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 이 어플리케이션은 안드로이드 오토 개발자 설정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폰 바탕화면에 안드로이드 오토 설정화면으로 진입할 수 있는 단축 아이콘을 만들어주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설치가 되었습니다. 뒤로 가기 해줍니다. 지금 검색창이죠. 계속요. 이제 마지막으로 ZArchiver, ZArchiver 나왔죠? 이것도 설치해 줍니다. 이 어플리케이션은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실행 가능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할 수 있는 파일 관리자입니다. 그래서 꼭 필요합니다. 설치가 되었죠? 여기서 바탕화면에 우리가 작업했던 카카오내비, Shortcut Maker, ZArchiver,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는 아까 말씀드렸죠? 안드로이드 버전 십에서는 바탕화면에 안드로이드 오토 아이콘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개발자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Shortcut Maker를 우리가 설치를 했죠. 열기 합니다. 액티비티 안드로이드 오토 있죠? 클릭합니다. 여기 두 번째 설정입니다. 설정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요. 그러면은 여기 설정이라고 라벨이 있습니다. 펜 모양 보이죠? 클릭해서 안드로이드 오토 설정이라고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설정으로 라벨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완료 밑에 Create Shortcut 바탕화면에 단축 아이콘을 만드는 것입니다. 추가로 해 주셔야죠. 추가. 그러면은 바탕화면에 추가가 됐습니다. 여기 나왔죠? 바탕화면에 안드로이드 오토 설정 클릭합니다. 클릭해서 오른쪽 점 세 개 더보기가 보이죠? 네, 클릭해서 보시면은 고객센터 의견 보내기 두 개 항목밖에 안 보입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개발자 설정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난 겁니다. 그러면은 개발자 설정을 해줘야죠. 그런데 아쉽게도 안드로이드 버전 십에서는 이렇게 버전이 밑에 가려서 클릭이 안 됩니다. 그래서 폰을 세로 방향이 아니고 가로 방향으로 돌리십시오. 그러면은 화면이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되죠. 여기서 제일 밑으로 버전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일곱 번요. 그러면은 개발자 설정을 허용하시겠습니까? 나오죠? 여기서 확인. 그리고 오른쪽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은 항목이 네 개로 늘어났습니다. 개발자 설정이 되었다는 겁니다. 개발자 설정 클릭합니다.
애플리케이션 모드 개발자 모드로 변경해 주시고요. 동영상 해상도는 최대 천이백팔십 by 칠백이십 세 번째 거 선택해 주시고 알 수 없는 소스 체크해 주시고 그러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개발자 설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홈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원래 세로 방향으로 다시 나타났죠. 이제 Screen to Auto를 설치합니다. ZArchiver 열기 합니다. 허용, 확인. 그러면은 이 화면이 ZArchiver 파일 관리자 메인 메뉴 화면이 되겠습니다. 여기 안드로이드 십삼, 십사 루팅폰 안오미 파일 폴더가 있습니다. 이 폴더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중간에 King Installer 버전 일 점 사 점 에이피케이가 보입니다. 클릭합니다. 여기서 설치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 설정, 허용을 해 주시고요. 밑에 뒤로 가기. 그러면은 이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시겠습니까? 나오죠? 설치. 그러면 설치가 진행 중입니다. 앱이 설치되었습니다. 나왔죠? 여기서 완료를 해 주시고요. 홈 버튼. 그러면은 웹스에 King Installer가 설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콘입니다. 여기서 클릭합니다. 허용. 이 화면이 King Installer 메인 설치 화면입니다. Select File 클릭해서 Screen to Auto를 설치합니다. 그러면은 왼쪽 폰 왼쪽 위에 상단에 줄 세 개 있죠? 더보기입니다. 체크합니다. 제일 밑에 ZArchiver 있죠? ZArchiver 클릭합니다. 여기 안드로이드 십삼, 십사 루팅폰 안오미 파일 폴더로 들어갑니다. 밑에 에스 투 에이 삼 점 칠 점 에이피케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이 Screen to Auto입니다. 클릭합니다. 우리가 선택한 파일이 맞죠? 에스 투 에이 삼 점 칠 에이피케이. 여기서 install as king 클릭.
설정 확인해 주시고요. 밑에 뒤로 가기, Screen to Auto 이 어플리케이션 설치하시겠습니까? 나오죠? 설치. 그러면 설치 중이 됩니다. 그런데 구글 플레이 프로텍트에서, 즉 구글 정책에 Screen to Auto는 유해한 웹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creen to Auto라는 타이틀만 붙으면 무조건 이렇게 거부되는 사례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Screen to Auto라고 변경을 해서 설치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해한 웹 차단이 그래도 Screen to Auto 소스 코드를 보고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세부 정보 더보기를 클릭합니다. 밑에 또 다시 무시하고 설치를 해줍니다. 그래야지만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웹이 설치되었습니다. 나왔죠? 여기서 완료해 주시면은 바탕화면에 홈 버튼 누르시면은 바탕화면에 Screen to Auto가 보입니다. 웹스에 Screen to Auto 아이콘이 보이죠? 이제 Screen to Auto 일 차 설정, 이 차 설정이 있습니다. Screen to Auto 열기 환영합니다 나오죠? 오른쪽으로 뿌리 루팅이 안 됐더라도 오른쪽으로 활성화, 다른 응용 프로그램 위에 표시 허용, 뒤로 가기입니다. 밑에 뒤로 가기입니다. 항상. 그래야 일 차 Screen to Auto 설정 화면으로 나옵니다. 위에 뒤로 가기 하면은 이 화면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밑에 뒤로 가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특별한 능력이 아주 중요합니다. 클릭하면은 접근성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 접근성은 설정화면 항목에 접근성이라고 있습니다. 접근성 정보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최신 버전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온 것이 정상이고요. 만약에 업데이트라고 항목이 나타나면은 업데이트 시켜주시면 됩니다. 뒤로 가기 합니다. 설치된 서비스에 서비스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설치된 서비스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Screen to Auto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습니다. 클릭을 해서 사용함으로 변경을 해 주셔야 됩니다.
허용. 그러면은 사용 중이 되었죠. 뒤로 가기 하면은 여기 사용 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밑에 이제 뒤로 가기, 뒤로 가기, 그래야지 Screen to Auto 이 차 설정화면으로 나옵니다. Screen to Auto 있죠? 여기서도 활성화해 주시고요. 허용, 허용. 그러면은 일 차 Screen to Auto 설정이 끝나갑니다. 끝났고 이 차 Screen to Auto 설정입니다. Screen Settings 클릭합니다. 여기 명도에서 화면 밖이 덮어쓰기가 삼분의 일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화상 설명회라고 되어 있는데 대체 회전 방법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여기서는 뒤로 가기, 위로, 뒤로 가기, 화면 복원 설정 클릭, 카메라 렌즈 아이콘처럼 보인 거 클릭합니다. 여기 예 해 주시고요. 초점 상실 시 화면 복원 나왔죠? 여기 오른쪽으로 활성화해 주시고요. 회전이 영 정도인데 구십 정도로 해주시면은 인포테인먼트에서 가로 화면으로 나타납니다. 영 정도면은 세로 화면으로 나타나고 구십 정도면은 가로 화면으로 화면이 자동으로 바꿔집니다. 뒤로 가기, 오더 세팅, 여기 Alternative Touch 있습니다. 이거 활성화해 주시고요. Profile 일, 이, 삼 있는데 기본 profile 이 번, profile 이 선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오디오 설정은 연결 시 오디오 포커스 요청 오른쪽으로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Screen to Auto 이 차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여기서 폰을 꺼줘야 됩니다. 전원 끄기 있죠? 폰이 리부팅 되었습니다. 우리가 Shortcut Maker에서 안드로이드 오토 설정화면 만들었죠? 여기를 열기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제일 많이 들어가는 곳 런처 맞춤 설정 있죠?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작업했던 Screen to Auto가 아이콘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나머지 아이콘들은 삭제할게요. 여기서 모두 삭제되는 거 아니고 아래에 숨김 앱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시 꺼내 쓸 수도 있습니다. 여기 밑에 숨김 앱 있죠? 누르면은 내려갑니다. 다시 살리는 건 클릭하면 올라오고요. 이러면은 이제 차량에 가서 직접 테스트를 해서 안드로이드 오토 실행 시 Screen to Auto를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드로이드 버전 십에서 Screen to Auto 설치 방법이었습니다. 다음 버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